반갑습니다. 대자비사 주지 통융입니다. 우리 대자비사 신도님들 또 함께 인연된 모든 분들 잘 계시지요? 내일이 즐거운 추석 명절입니다. 아, 하지만 요즘 코로나로 모두가 힘들고 어려운 시절입니다. 이럴 때일수록 어, 이웃을 먼저 배려하고 또 생각하면서 자비의 나눔을 실천하는 그런 따뜻하고 넉넉한 한가위가 되었으면 합니다. 음, 연휴에 오가는 길 모두 운전들 조심하시고 또 늘 건강하시고 늘 함께 행복한 세상이 되길 축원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